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또 성령으로 충만한 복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삼십팔 편 말씀인데요. 오늘 제목은 죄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할 때
죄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여러분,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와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삼십팔 편은 다윗과 밧세바의 간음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또 십이 장의 그런 내용인데요. 참회시입니다. 시편 삼십팔 편은 다윗의 참회시 중에서도 가장 애절한 호소를 담고 있는 시편입니다. 이 시편은 한마디로 하나님 용서하소서라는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어요. 이 본 시편은 다윗이 자신의 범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사죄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죄를 지은 후에 견딜 수 없는 영육간의 그 번뇌에 빠진 시인의 간절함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누구인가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한 왕이었어요. 또 하나님 앞에 늘 찬송과 또 기도를 올려드렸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있는 것이죠. 하물며 연약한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연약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행실로 죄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삼십팔 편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도 동일한 죄인임을 겸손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자, 우리의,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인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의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의인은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편 삼십팔 편 통해서 우리가 죄인인, 죄인이 되었을 때의 그 고통과 아픔을 우리가 한번 또 어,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네, 어, 시편 삼십팔 편은 세 파트로 나눌 수가 있어요. 여러분 볼펜이 있으신 분들은 표시를 한번 해보세요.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탄식과 육체적인 고통과 심리적인 번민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이 친구와 원수들의 태도에 대한 내용이고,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마지막 부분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런 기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여 주의 노로 나를 책하지 마시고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청합니다. 다윗은 죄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죄를 범하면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 알아야만 합니다. 죄를 범하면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죄를 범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죠. 왜 많은 사람들이 죄를 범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죄에 대한 분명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잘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쉽게 죄를 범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한 그 무서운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깨닫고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이 절을 보세요. 죄를 지은 다윗의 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다윗이 죄를 짓고 나서 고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화살이 찌르고 하나님의 손이 자신의 가슴을 누르고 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에요. 다윗은 계속해서 죄를 지었을 때 그 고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십 절까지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육체적인 고통과 이 마음의 고통, 정신적인 고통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육 절 보세요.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다윗은 죄로 말미암아 이 육신의 고통, 뼈의 고통이 있으며 마음에는 무거운 짐이 있어서 감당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죄를 지으면 육체에도 아픔이 있고 마음도 종일토록 슬픈 것이죠. 괴로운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죄를 지을 때 때로는 육신의 아픔과 고통을 겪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세요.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으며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다윗은 계속해서 육체의 고통과 정신적인 그 힘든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죄로 말미암아 성한 곳이 없었던 거예요. 피곤하고 불안하고 또 신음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짓고 나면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마음이 힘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빨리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자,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요, 이 죄의 영향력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하나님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사람과의 관계도 깨트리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에 한번 말씀을 보세요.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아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다윗은 죄의 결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로부터 고립되고 단절되고 배척당하고 가족들과 친구들이 그의 고통을 외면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죄를 지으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원수같이 달려드는 거예요. 비난하고 또 다윗이 넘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무서운 영향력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도 단절하고 사람과의 관계도 단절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죄를 지을 때 사람과의 관, 관계가 단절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이 죄의 무서운 힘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능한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그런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세요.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요. 다윗은 하나님만이 자신의 구원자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회개의 중요성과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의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닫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의 고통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태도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것은 다윗이 모든 성도들에게 보여주는 가장 위대한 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또 겸손히 하나님의 자비를 구할 때 용서와 치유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윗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맡기고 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우리의 인생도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할 때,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우리의 가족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